我只想和你在一起。
형님, 형님, 편해요? 어우, 길어. 긴 거 봐. 긴 거 봐. 어휴, 길어라. 아이고, 길어라. 오이, 오야, 오야. 어휴, 여기도 해줘요. 아유, 여기도 해줘요. 어휴, 귀여워. 여기도 해드릴까요? 여기도 해줘요? 아이고, 귀여워. 어우, 형님 편하신가 봐요. 고객님? 많이 편하신가 봐요. 키가 굉장히 크시네요. 어, 털 부들부들한 거 봐, 목욕해가지고. 졸려? 우리 우주 졸려, 이제? 너무 귀여워. 아니야, 아니야. 그쪽 해줘. 알았어. 배도 해드릴까요? 배도 해드릴까요, 형님? 아우, 귀여워. 아구, 귀여워. 형님. 언제까지 해드려요? 편해요? <laughs> 많이 편해 보이네. 형님, 저 이제 팔이 아픈데요. 계속 해드릴까요? 어떻게 생각해요? 아, 해, 아, 아, 해? 알았어. <laughs> 아, 빨리 해. 알았어. 나 어디, 어디, 여기 해줘? 여기? 여기? 알겠어. 형님, 요구사항이 많네요. 바라는 게 많아요. 아, 여기 티비를 켜놔가지고. 형님, 저 팔이 아파요. 그만해도 돼요? 아, 알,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알았어요. 아, 빨리빨리 해요. 정신 차려요. 알았어요. 형님, 우리 우주 대스타. 털이 반질반질한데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요? 이제 그만하면 안 돼요? 형님, 좀 팔이 아파요. 그만하고 싶어요. 아니야, 아니야. 알았어. <laughs> 귀여워, 내 새끼.
언제까지 해, 근데? 언제까지 해줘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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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
身为仙，就是无我，
이제 그만하자. 내일 또 해줄게.
要把
빠이빠이. 안녕해, 안녕.
看清 楚
아니, 너 지금 기분 좋아서 그러지 말고.
你 们 落下的 人，
아우, 기분 좋아. 아우, 기분 좋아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저리 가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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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他们 本就该死在这火，
알았어, 알았어.
是你们给了他们一个虚假的希望。
구름이? 안녕. 형님, 편해요? 편하신가 봐요. <laughs> 형님 편하세요? 에이, 뭐해, 뭐해. 구름이. 구름이도 빗질할까?
别。